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하늘 보좌를 발견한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요즘 너무 빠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침이다 싶으면요, 벌써 하루가 갔나? 저녁이 됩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 오늘 내가 뭐 했지? 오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별로 한 거는 없는데 진짜 이렇게 세월이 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특히 10월 달이 오니까요, 벌써 2021년이 가벼워져요. 와, 올해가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그래서 자꾸 더 저도 올 한 해를 마무리를 잘해야 되겠다. 그동안 내가 올 한 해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진짜 헌신한 그런 부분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아니야, 그건 놔두고 지금 내가 응답받아야 될 거, 지금 내가 인도받아야 될 게 뭔가, 그거를 자꾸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올 한 해 마무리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면서 잘 하시면서 귀하게 주시는 응답을 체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이요, 잘못된 각인 속에 있으면 안 돼요. 잘못된 각인. 잘못된 각인이 뭐냐? 그러려면 원래 인간을 알아야 돼요. 원래 인간은 어떤 존재냐? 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냐? 왜 사람의 인생이 가치가 있냐? 인간은 하나님이 어떻게 지으셨어요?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창세기 2장 7절. 하나님이 아담의 몸을 만드시고 그 아담의 몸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랬어요. 생기. 이게 뭐냐? 바로 우리의 영혼입니다. 영혼. 인간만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다. 인간에게만 하나님과 같은 영을 불어넣으셨다. 쉽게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을 그대로 닮은 하나님 자녀입니다.
이런 인간에게 하나님이 뭐를 약속하셨냐? 창세기 2장 1절로 18절을 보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나님 자녀된 신분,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주셨어요. 그 권세가 뭐냐? 하나님 주신 생명, 하나님 주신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동물들을 한 마리 한 마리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아담이 그 동물들의 이름을 보고 뭐 했어요? 동물들을 보고 전부 이름을 지어줬다. 이름을 지어줬다는 건 주인이란 뜻이에요. 주인, 주관자란 뜻이죠. 하나님 이처럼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을 삼으셨습니다. 이게 원래 인간이에요. 우리가 이런 존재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 주시는 권세, 이걸로 모든 걸 이기고 모든 걸 다스리는 존재가 원래 우리 인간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이렇게 못 사냐? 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인데 왜 우리가 이렇게 모든 것에 오히려 잡히고 모든 환경, 눈에 보이는 것에 영향을 입어서 왜 이렇게 낙심하고 방황하냐 그거죠. 그것이 바로 잘못된 각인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 사단의 유혹이죠. 사단의 전략. 사단의 전략이 있어요. 사단이 우리 인간을 실패시킨 전략이 있어요. 그게 뭐냐? 창세기 3장 5절. 이걸 먹으면 네 눈이 밝아진다. 이걸 먹으면 누구처럼 된다? 하나님과 같아진다. 즉 누가 하나님 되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이다. 이게 사단 전략이에요. 네가 하나님이다. 네가 하나님이다. 하나님 필요 없다 그거예요. 하나님과 떨어뜨리려는 사단의 전략이라는 거죠. 진짜 여러분 하루 사시면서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저녁에 잠들 때까지 하나님을 얼마나 부르십니까? 얼마나 예수 이름을 누리십니까? 진짜 생각해 보십시오. 힘겹고 눌리고 어려움 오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진짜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진짜 예수 이름의 성령으로 천군으로 도와주옵소서. 얼마나 우리가 도움을 요청하십니까?
사단 전략에 잡혀있기 때문에 이게 생각이 안 나요. 또 사단은 창세기 6장 2절 네가 좋아하는 모든 것으로 살아라. 네가 좋아하는 모든 것으로 살아라. 먹는 거, 입는 거, 노는 거, 일하는 거 전부 네가 좋아하는 거로 살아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으로 살지 않고 내 중심이 되고 내 육신 중심이 돼서 살아가게 만듭니다. 우린 좋아하는 거는 밤을 새서도 합니다. 근데 내가 안 좋아하는 거, 내가 싫어하는 건요, 그건 단 1분도 하기 싫어요. 진짜 우리가 예배 속으로 들어오고 예수 이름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고 진짜 사단이 그거를 단 1분도 못하게 합니다. 내가 정신없이 좋아하는 것에 붙들려서, 또는 내가 너무 싫어하고 내가 짜증나는 것에 붙들려서 그거를 못하게 만듭니다. 진짜 우리가 그래서 더더욱 각인을 바꿔야 됩니다. 잘못된 각인을. 또 창세기 11장 4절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쌓고 그 위에다 뭐를 새기자? 내 이름을 새기자. 우리 이름을 새기자. 바로 성공입니다. 바로 명예입니다. 우리의 자존심으로 살게 만듭니다. 자존심이 구겨지는 그것 때문에 에이, 공부해야 되겠다. 자존심 상하는 일 때문에 돈 벌어야 되겠다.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내가 진짜 도전하고 성공해야 되겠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인생의 성공이 전부 내 이름, 자존심 여기에 걸려 있어요. 예수 이름 때문에 진짜 하나님의 왕이심 되기 위해서 살지를 않아요. 사단이 우리 인생에 정말 잘못된 각인을 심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 떠나 죄에 빠져서 내가 중심된 인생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뭘 약속하셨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뭐한다? 보내주겠다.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뱀, 사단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겠다. 인간을 사로잡고 있는, 인간을 속이는 사단을 꺾어주겠다. 약속하신 거죠. 또 창세기 6장 14절 전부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그 홍수 심판으로 망할 그 시대에 노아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방주를 지어라. 방주를 지어라. 내가 좋아하는 것 때문에, 내가 싫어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것을 다 놓치고 결국은 완전히 멸망당할 텐데 그 멸망에서 빠져나올 유일한 길, 방주를 지어라. 모든 저주, 모든 재앙에서 빠져나오는 길, 이게 바로 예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방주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십자가와 부활만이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에 노예돼서 멸망당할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또 하나님은 자기 성공, 자기 자존심에 빠져있는 인간에게, 그 시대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창세기 12장 1절로 3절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 우상에 빠져있는, 자존심에 빠져있는, 그 성공 실패에 허우적대고 있는 거기서 나와라. 그게 진정한 성공도 아니고 그게 진정한 실패도 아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라? 내가 네게 보여줄, 지시할 땅으로 가라.
지시한
이 땅이 어딥니까?
가나안
가나안 땅. 바로 누가 오실 땅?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땅으로 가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사단을 박살내시는 왕이요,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건지시는 제사장이요, 우리를 진짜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 만나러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께 찾아가라 이거죠.
제사
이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잘못된 각인, 이 사단이 심어놓은 잘못된 각인에서 빠져나오는 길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기만 할 것이 아니라 이걸 누려야 합니다. 진짜 우리 참된 것을 발견하고 참된 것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야곱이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 야곱에 대해서 아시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그의 아들 이삭, 이삭이 낳은 두 아들, 쌍둥이 아들이죠. 바로 에서와 야곱.
두 아들이 태어났는데 엄마 뱃속에서 쌍둥이들이 싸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엄마 리브가가 걱정이 돼서 하나님 뱃속부터 이렇게 난리가 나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 걱정하지 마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비록 태어나는 순서는 에서가 먼저지만 나중에 태어난 야곱이 너희 집안의 지도자가 될 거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갈 거다. 즉, 이 예수 그리스도 오실 언약을 누굴 통해 성취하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 이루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뱃속부터 아, 나중에 나올 아들이 하나님의 인도받는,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는 아들이 되겠구나. 이 먼저 태어난 아들은 큰 아들 야곱을 돕는 자가 되겠구나. 이제 그걸 알았단 말이에요. 자, 이 이야기를 엄마가 에서한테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감당이 안 돼요. 그러나 야곱에게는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몰래 몰래 얘기했을 거예요. 야곱아, 네 형이 남자답고 네 형이 일도 잘하고 네 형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지만 하나님이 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를 택해서 하나님의 언약이신 그리스도 일을 이루신다 약속했어. 쉽게 말하면 무슨 얘기냐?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누가 듣고 자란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야곱이 듣고 자란 거예요. 엄마, 그게 뭔데? 내가 뭘 대박 나는 거야? 아니, 대박 나는 게 아니라 네가 진짜 마귀의 잘못된 각인, 그로 말미암은 저주로부터 빠져나올 방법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실 언약의 조상이 되는 거야. 네가 예수 그리스도가 성취되는 언약을 붙잡는 주인공이 되는 거야. 그걸로 위로받은 거예요, 야곱이. 근데 아닌 게 아니라 야곱이요, 잘난 게 별로 없었어요. 형 에서는 사냥도 잘하고 사람들 앞에 남자답다고 멋지다고 인정도 받고, 그러니까 아버지는 항상 우리 집안의 장손, 우리 집안의 장자, 완전히 아버지의 모든 거를 인정을 받았죠. 그거에 비해서 야곱은 일도 잘 못하고 대범하지도 못하고 잔머리 쓰고 그러다가 들키고 진짜 좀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의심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우리 집안을 일으키신다며, 나를 통해 예수님 오실 언약을 이룬다며, 형은 날이 갈수록 잘하고 복받고 나는 갈수록 인정도 못 받고 자존심도 상하고 왜 이러는가 싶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머니가 먼저 제안을 한 내용이지만 아버지가 마지막 축복을 준다고 할 때, 모든 걸 쏟아놓는 축복을 한다고 할 때 그걸 형한테 준다니까 엄마가 그거 아니다 싶어서 거짓말로 형 사냥을 간 사이에 거짓말로 염소를 잡아가지고 아버지 좋아하는 요리를 하고 거짓말로 말해가지고 아버지의 축복을 야곱이 가로채지 않습니까? 큰일 난 일이죠. 그 바람에 에서가 칼로 죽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야곱이 집을 떠나 어디로 가냐? 외갓집으로 갑니다. 외갓집. 삼촌 라반 집으로 가죠. 요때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저는요, 요때 나이가 한 20살? 기껏해야 30살인 줄 알았어요. 요때 나이가요, 70살이에요. 70살. 외갓집으로 갈 때 나이가 70살이에요. 70살. 근데 아직 장가도 못 갔어. 형은 장가를 갔는데 자기는 장가도 못 갔어. 70살이 먹도록 결혼도 못하고 애도 못 낳고 맨날 집에서 엄마 심부름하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진짜 찌질이죠. 어찌 보면 찌질이에요. 근데 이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삼촌 집으로 도망가는 야곱 비슷하지 않아요? 내가 여지껏 살면서 뭐 열심히도 살아오고 내 나름대로 최선도 다 해봤는데 별로 인정받는 것도 별로 대단하게 남긴 것도 없고, 진짜 나 같은 사람이 무슨 가문 복음화 전주 복음화 이루겠나? 이럴 수 있어요. 누구도 그랬다? 야곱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이에요. 12지파의 아버지예요. 근데 70살까지는 형편없었다는 거예요. 70살까지. 근데 이때부터 시작돼요. 삼촌 집이 500km예요. 500km. 자기 본가에서 외삼촌 집이 500km예요. 어마어마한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다가 얼마 가지도 못해서 어디로 왔냐? 베델이라는 원래 이름이 베델은 아니에요. 원래 이름이 베델이 아니라 루스예요. 루스. 이건 자기가 나중에 지은 이름이죠. 라반 형 삼촌 집을 향해 가다가 루스 지역에 딱 머물렀는데 발바닥도 뭐 다 까지고 돌 베개를 베고 누워 자고 있는 거예요. 돌 베개를 베고 누워 자는데 꿈에 하나님의 계시를 보게 된 거죠. 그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베개를 베고 누워 자는데 꿈에 보니까 사닥다리가 있는 거예요. 사다리가 열려 이렇게 있는데 사다리가 이 땅에서부터 어디까지 닿았다? 하늘, 구름, 하늘까지 닿아 있는 거예요. 아주 너무 높다란 사다리가 있는 거예요. 그 위를 바라보니까 그 사다리에서 하나님의 사자들, 즉 천사들이 날개 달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 꼭대기를 봤더니 거기서 아주 빛난 빛이 비쳤겠죠. 빛 가운데 누가 보이는 거예요? 네, 뭐 하나님 보이진 않지만 빛 가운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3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당신을 밝히시잖아요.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여기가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예루살렘에서도 멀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지역이죠. 내가 여호와다. 내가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 때도 함께했고 네 아버지 이삭과도 함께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너와도 함께할 거고, 특별히 내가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뭐 할 거다? 줄 거다. 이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자 야곱이 어찌 됩니까? 그 이야기를 듣자 그러면서 14절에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땅의 먼지처럼 네 자손이 많아질 거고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너의 자손들이 전 세계를 237개 나라를 누비고 다닐 거다. 정복할 거다. 그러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 때문에, 특별히 너의 너의 자손 때문에. 그 자손, 야곱의 자손이 누구예요? 12지파 이스라엘이지만 콕 집어서 얘기하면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야곱의 가문을 통해 올 누구? 예, 왕 되신, 제사장 되신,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 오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거다. 사단 손에서, 지옥에서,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응답받게 될 거다. 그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15절, 이거 현실적인 문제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임마누엘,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천군을 통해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거다. 지금 너가 삼촌집, 가나안 땅이 아닌 삼촌집으로 가지만 다시 너는 뭐 하게 될 거다? 돌아오게 될 거다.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거다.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지켜서 다시 예수님 태어날 이 땅으로 오게 할 거다. 보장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내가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요럴 때 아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아멘 하셔야 돼요. 내가 너를 이 모든 걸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진짜 붙잡으십시오, 여러분. 아브라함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야곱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비참했어요. 70살까지 덜 떨어진 사람 마냥 결혼도 못하고 인정도 못 받고 맨 눈치만 보면서 어떻게 해야 형의 것을 뺏을까? 하나님 약속했다는데 되는 건 하나도 없고 완전 불신앙 속에 자기 머리 써가면서 살았어요. 근데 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즉 야곱이 늘 언약 속에, 야곱이 늘 기도 속에, 야곱이 늘 성령 충만함 속에 살았어요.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하고 싶다 이거예요. 사모늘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진짜 한낮에 우리가 저녁에 정시기도를 하고 언약의 말씀 붙잡고 중요합니다. 귀한 겁니다. 거기서부터 권능과 능력이 막 나옵니다. 그러나 그것을 못하고 있을 때도, 그것을 제대로 못하고 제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몰랐을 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늘 뭐 하셨어요? 함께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진짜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쫓겨나서 삼촌 집에 가는 길에, 그 길에 누가 딱 나타나셔요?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여시고 하늘 보좌로부터 능력의 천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서 약속하시잖아요. 나는 너와 함께 할 거다. 나는 너에게 약속한다. 이 땅을 얻게 될 거다. 너의 자손이 전 세계를 정복하게 될 거다. 진짜 특별히 너를 통해 그리스도가 영광 받으실 거다. 이 일을 이룰 때까지 나는 결코 너를 떠나지 않을 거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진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성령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정복하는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는 언약을 우리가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날마다 제대로 못 누려요. 왜? 현실은 다르니까. 내 삶은 그런 모습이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불신앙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고 힘 빠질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를 통해 아니야, 야곱아 낙심하지 마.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 너를 뱃속에서부터 이미 택하셨어. 너를 영세전에 이미 선택하셨어. 그리스도 알릴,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언약의 사람으로, 전도자로 하나님 너를 택하셨어.